꿈키움 학교는 대안학교로서의 면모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선생님들과 교사 그리고 학교 전체의 분위기는 꿈키움 학교는 대안학교가 아니라 일반 학교처럼 취급을 하고 있고 그 사태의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교육청 관계자들과 교육감님에게 이 사실을 더 호소하고자 1인 시위를 하게 된 것입니다.
그 대책위원장 자격이십니까?
예, 문제를 제기했던 부모님들 대표자입니다.
저로서는 최선을 다해서 문제의 내용을 파악을 하고 그 답이 제대로 된 답이 나올 수 있도록 외면하지 않고 내용을 직접 참여해서 해결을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이런 자리에 이렇게 그렇게 고생하셔서 진짜.